안녕하세요. 실카TV 중고차 매물 안내입니다. 오늘은 현대 포터 투 어, 슈퍼캡 초장축 어, 십사만 킬로 오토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구백구십만 원 판매하는 차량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구백구십만 원 판매하는 어, 차량인데요. 이천십오 년식입니다. 이천십오 년식이고요. 자, 이렇게 깨끗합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관 깨끗합니다. 외관 깨끗해요. 보시면 아주 깨끗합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핸들에 리모컨도 장착되어 있고요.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예, 내비도 달려 있고요. 예, 오토매틱에다가 이렇게 전동식 백미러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다 달려 있고요. 적재함 깨끗합니다. 예. 타이어는 뭐 B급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타이어는. 자, 타이어는 B급이지만 소모품 어차피 교환하셔야 되고요. 성능표 한번 보겠습니다. 성능점검표 이천십육 년 어, 형인데 이천십오 년 시월 등록된 차량입니다. 자동 미션이고요. 물론 디젤이고요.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 차량입니다. 교환, 어, 외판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오일 새는 것 없고 엔진 미션 다 양호합니다. 전혀 어, 자, 변속기, 동력 전달, 그 다음에 조향장치, 제동장치 모두 다 양호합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등록 차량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어, 구백구십만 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 또 엔진 상태, 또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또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안내하는 차량 외에도 필요하신 중고차를 상담 요청하시면 어떤 차종이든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수원중고차 단지에는 약 사만 대의 차량 매물이 항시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전화만 주시면 언제든 상담이 가능하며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의 필요한 적합한 차량을 안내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매일 알려드리는 새 매물 정보와 시세를 알 수도 있습니다. 대차 판매, 할부 판매, 또 비대면 탁송 판매 모두 가능합니다. 차량 문의는 꼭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전화가 안되면 문자로 어, 찍어주시면 어, 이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전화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